혹시 통장 잔액 보면 화딱지 나시나요? 분명 한 달 열심히 살았는데 왜 또 마이너스지? 이거 진짜 이상하지 않습니까? 오늘은 돈을 절대 못 모으는 가난한 사람들의 공통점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중에 3개 이상 해당된다? 그럼 솔직히 희망 없습니다. 더 나은 삶을 원하시면 당장 고쳐야 합니다. 1. 돈을 쓰고 남은 거로 저축하려 한다. 이달은 좀 많이 썼네. 다음 달부터 진짜 아껴야지. 이 말 100번쯤 해보셨죠? 돈 모으는 사람은 무조건 먼저 저축하고 남은 돈으로 씁니다. 아껴서 남는 게 아니라 남기고 시작해야 남습니다. 2. 카드값이 얼마 나오는지 모른다. 이번 달 카드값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네, 본인만 몰라요. 매달 깜짝 쇼 하시죠? 습관적 소비, 무지성 결제, 내가 얼마 쓰는 사람인지 모르면 절대 못 모아요. 팁으로는 한 달 고정지출, 변수지출 list up하고 한 번은 직접 써보세요. 현실 직면 필수. 3. 돈을 보상으로 쓴다. 이번 주 너무 힘들었으니까 나한테 선물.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내가 부자가 되는 것이 먼저인지 작은 보상으로 당장의 행복을 누릴지. 감정이 소비 패턴으로 굳어지면 지갑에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그냥 기분 좋은 가난한 사람이 됩니다. 4. 목표가 없다. 그냥 적금은 들어야 하니까. 왜? 언제까지? 얼마를? 구체적인 목표 없이 돈 모으는 사람 없습니다. 돈도 방향이 있어야 모입니다. 1년 안에 1,000만 원 모으기처럼 명확하게 잡아보세요. 5. 정보는 많은데 행동은 없다. 영상 보고 책 읽고 유튜브도 많이 보죠? 근데 실천은 제로. 저거 괜찮네 만 하고 끝. 돈이 안 모이는 이유는 모르는 게 아니라 안 해서입니다. 이 영상 방금 말을 들으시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실 겁니까? 지금 말씀드린 5가지 중 몇 개 해당되세요? 3개 이상이면 지금 당장 습관 바꾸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10년 뒤에도 똑같습니다. 돈은 참 냉정해요. 계획 없는 사람한테 절대 안 갑니다. 오늘 영상으로 현실 직시하셨다면 그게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 5가지를 개선하고 저와 함께 부자 되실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경제적 남자였습니다. 바이바이요.